씨게이트 5TB 외장하드, 용량도 넉넉한데 데이터 복구까지 된다고요? 사진, 영상, 문서, 뭐든 다 담아도 넉넉한 5TB. 혹시 모를 데이터 손실 걱정 없이 복구 서비스까지 지원되니 안심이죠. 게다가 전용 파우치랑 3년 보증까지 챙겨주니 휴대하며 쓰기 딱 좋아요. 소중한 내 데이터, 이제 씨게이트 5TB에 안전하게 맡겨보세요. 맥북 유저인데 씨게이트가 맥 호환성이 좋다길래 샀더니 역시나네요. 5TB 넉넉한 용량 덕분에 용량 걱정 싹 사라졌어요. 데이터 복구 서비스는 아직 써본 적 없지만 든든한 보험 같은 느낌. 파우치랑 3년 보증도 완전 맘에 들어요. 업무용으로 샀는데 5TB 나 되니까 프로젝트 파일 저장 공간이 아주 넉넉해서 좋아요. 데이터 복구 서비스 덕분에 중요한 자료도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겠어요. 3년 보증까지 되니 더 믿음직스럽네요. 가격이 좀 나가는 건 아쉽지만 성능 생각하면 후회 없을 거예요.